어, 어, 어. 나 그때 사실 들어와서 앉아있길래 내가 그래, 너, 너 앞으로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지 마. 바보 같았으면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. 어. 근데 그 얘기는 안 했어요. 아, 하려고 그랬었어. 근데 그 얘기를 꼭 하- 해주고 싶었어. 근데 사진이 나온 거는 그 표정은 너무 더웠고 너무 있기 싫었던 표정이었어요. 근데 하여튼 내가 가진 사진 이상으로 난 걔한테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. 너 바보 같았다는 얘기를. 그래갖고 내가 다시 그 소속사가 보니까 어디, 어디 박진영 소속사가 그러더라고. 그죠? 그래서 내가 어, 마치 거기다 해서 나, 내가 걔를 갖다가 마치 어, 딴 것처럼 선배가 랍시가 가, 아이돌이라고 해서 상 받는 것에 대해서 불만 많은 이상한 꼰대 같은 느낌으로. 어. 그리고 그 수지라는 애는 실수한 거를 선배, 연예계 선배가 안아줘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아닌 것처럼 비춰져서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제이와이피에 전화를 해서 내가, 내가 어, 한번 그, 그런 그 이야기를 한번 인터뷰를 할까 하니까 거기서 안, 안, 죄송하다고, 죄송, 나한테 그러더라고 오히려 죄송하다고 그냥 이대로 묻힐 것 같다고. 근데도 아직도 네이버에 어, 조재현 팀은 수지 수상 소감. 네이버에 조재현 팀 수지 수상 소감이 아직도 안 나와. 요거는 아무튼 별걸 다 궁금해하네.